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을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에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불의를 저지를 필요가 없다라고 말한 뒤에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두가 똑같이 죄 아래에 있는 존재들임을 이야기합니다. 결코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을 수 없고 그리스 사람 역시 유대 사람보다 더 나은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죄가 가지고 있는 일곱 가지 효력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이 일곱 가지 죄의 효력은 모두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인용한 표현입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사람의 그 죄의 법적 상태는 모든 사람들이 의인이 아님을 나타냅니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모든 사람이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문제인데요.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강팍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동기의 문제인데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필요한 상황을 분명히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의지의 문제인데요. 모든 사람들이 곁길로 빠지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과 같이 모든 사람들이 양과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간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다섯 번째는 입술의 문제인데요. 열린 무덤과 같고 저주와 독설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며 축복해야 되는 그 입술이 도리어 사람을 저주하고 욕하는 것이죠.
여섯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인데요. 평화의 관계가 아닌 서로에게 피해를 입히는 관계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사람의 관계를 넘어 하나님의 관계의 문제인데요. 하나님은 경외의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일곱 가지의 효력은 인간의 모든 생각과 마음, 행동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그것을 개인에 국한하는 것이 아닌 관계 문제에도 영향을 미치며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바로 이런 사람의 죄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것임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가 묵상한 일곱 가지 죄의 효력은 놀랍게도 사람의 입술, 사람의 마음, 사람의 생각, 사람의 행동 등 인간의 모든 부분에 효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개인을 넘어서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죄의 영향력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조차도 악하게 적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에 대해 마치 자기들이 선택받은 민족이었기 때문에 받았다는 특권으로 착각하기도 하고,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을 개처럼 여겼던 것도 모두 이 율법을 잘못 받아들임으로 나타나는 죄의 문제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 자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율법의 참된 기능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죄를 드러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과 같아서 우리에게 내재되어 있는 그 어둠을 비춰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영역에 죄가 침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비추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죄의 영역을 자신의 피로 씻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묵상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를 인도해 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모든 사람은 죄의 영향력에서부터 자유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심지어 그 죄의 영향력은 사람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주님, 이것을 내 스스로 이겨낼 수 없음을 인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신뢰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